오래 기다렸어?
조금?
여기 이거 애플차 진짜 맛집이래. 먹어. 아, 근데 진짜 여행 가고 싶다.
가자. 어디로 가지? 부산. 부산 어때?
부산? 부산이면 바다 여행이지.
잠깐만! 바다 여행 전에 바다 로드뷰 확인하셔야죠. 지난 2015년부터 제공하고 있는 바다 로드뷰는 육상의 로드뷰 같이 실제 바다의 파노라마 영상 위에 다양한 해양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고화질 파노라마로 펼쳐지는 해상 모습과 날씨, 파고, 조류 정보 등을 함께 제공합니다. 아니, 저기요. 바다 여행 지수도 보고 가셔야죠. 쾌적하고 안전한 바다 여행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개발된 바다 여행 지수. 바다 여행 지수는 해양여행 요소 10종과 육상여행 요소 3종, 그리고 수온, 파고, 날씨 등의 해양 기상 예측 정보를 종합해 일주일간의 바다 여행 가능 정도를 5단계로 나누어 알려드립니다. 모두의 추억이 되는 바다. 국립해양조사원이 제공하는 해양 정보와 함께 행복하고 안전한 바다 여행을 즐겨보세요.